강서구 등촌동 구 호선 라인에 있는 신축 전세 매물이고요. 방 세 개, 욕실 한 개 구조입니다. 십이 층 건물에 서른아홉 세대이고요. 주차는 자주식과 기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전세가는 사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만 원이고요. 보증보험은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. 대출은 허그 상품은 안되고 에이치에프 대출이 가능한 매물이고요. 구 호선 등촌역이 사백 미터로 도보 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초중고등학교도 도보권에 위치해 있고요. 목동 깨비시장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무상 옵션으로 양문형 냉장고, 세탁기 건조기, 시스템 에어컨 두 대와 전열 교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구 호선 라인에 쓰리룸 전세 매물이 아주 귀한데요. 본 영상이 쓰리룸 전세 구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